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부산 국제항로 해양정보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면서 여행길 걱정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다행히 이 비는 목요일 오전까지 이어지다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한편 바다의 상황이 조금 걱정되는데요. 동해상에 풍랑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 그럼 자세한 사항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발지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여행의 시작은 좋습니다. 부산 북항로의 선박 운항지수는 2단계를 띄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객선 정보입니다. 대마도와 후쿠오카로 각각 3척의 여객선이 출항합니다. 혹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운항 일정이 변경되진 않을까 조마조마했는데요. 다행히 각 여객선이 안전을 위한 조치는 취하지만 선박 운항에는 차질이 없겠습니다. 대마도로 가는 뱃길은 평탄하지만 후쿠오카는 상황이 다릅니다. 비틀호의 뱃멀미 지수가 나쁨을 보이겠고요. 멀미에 대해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여행지의 하늘 표정은 맑겠습니다. 대마도의 낮 최고 기온은 16도, 후쿠오카는 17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오사카 여객선 정보입니다. 펜스타호 한 척이 출항하고요. 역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해 조치를 취한다고 하니까요. 부산항 여객터미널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행지로 향하는 뱃길도 평온합니다. 뱃멀미 지수 보통을 보이겠고요. 다만 장시간 여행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사카 가시는 분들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낮에는 맑지만 저녁에 비 소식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